이어서 150m 앞 10시 방향.
송탄 스모크타운.
브리스킷! Let's go!
우리 평택 스타일에 맞은 노래를 하나 추천해 주겠어. 무슨 노래인지 알아?
캘리포니아. 이게 뭐가 어울려?
300m,
평택을 가기 때문에 이 팝송을 들어야 돼. 팝송. 이 또 옛날 생각나네. She's gone
500m 앞
in my life, life, life. Forgive me.
야, 나 잘 안 불러.
아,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목적지가 있습니다.
Alright. 스모크타운 도착. 예, 텍사스 스타일 바베큐. 예, 스모크타운 메뉴. 둘이 먹으려면 33,000원짜리? Brisket, pulled pork, baked beans랑 coleslaw, potato salad. Only 고기만 이렇게 할 수도 있네. For one. 고기 추가도 있고, brisket 10,000원. Hot spicy vinegar. 드디어 나왔습니다. Pulled pork brisket. 먹어볼까?
먹어보고 싶어.
생각했던 비주얼은 아닌데 살짝?
와, 진짜 부드럽다.
와, 여기다 뭐 넣었어? Pulled pork 넣었어?
응, 양파랑 이거.
Coleslaw.
응.
어때?
음.
맛있어?
야, 이거 맛있다. 아, 이거 소스 뿌려 먹는 거야?
응? 먹어볼까? 부셔져 고기가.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본격적으로 먹어보자.
어때, 여보?
칠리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와, 이 칠리 진짜 제대로 칠리. 듬뿍. 와, 진짜 부드럽다. 소스.
해요, 해요.
맛있어?
여러분, 이 칠리 진짜 오리지널이야. 진짜 대박. 진짜 완전 대박. 칠리. 매콤 소스 어때?
맛있어.
와, 난 칠리 진짜 오랜만에 먹었다. 오리지널. 이태원 온 기분이야. 와, 이거 맛있네. 이거보다 훨씬 맛있다. 매콤한 소스. 강추, 강추. 펄퍽. 완성. 와. 옛날에 미군 부대에서 일했을 때 추억 돌아서 먹는 거지. 고기는 뭔가 씹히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건 부서지는 맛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부서지는 식감의 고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겠다. 식감을 뭐로 예를 들 수 있을까? 아, 푹 삶은 백숙, 삼계탕. 알지, 여보? 그런 식감. 푹 삶은 삼계탕 찢어놓은.
맞네, 맞네.
근데 맛은 돼지고기. 이거를 간접적으로 느끼고 싶으면 푹 삶은 삼계탕을 한 입 먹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를 바로 한번 먹는 거지.
사이드 안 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
사이드는 무료 아니야? 이것도 돈이야?
고기만 하면 25,000원. 사이드 3개 했을 때 33,000원.
아, pulled pork랑 brisket만 하면 25,000원. 사이드, 5개 중에 3가지 선택할 수 있는 거 하면 33,000원. 내가 또 텍사스에 살았잖아.
거기서 진짜 맛있었던 건 뭐야?
맛있는 거 없었던 거 하나도 없었어. 미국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 나는. 근데 좋은 건 뭐냐면 뷔페. 진짜 너무나도 다양한 막 음식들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데 맛은 없어.
아, 아주 만족스러워.
와, 거지들이 왔다 갔나 봐. 고기의 식감은 어땠나요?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저는 좋았어요. 맛있었어요. 또 올 거예요.
한우 2 플러스가 있고 brisket이랑 pulled pork가 있습니다. 어떤 걸?
한우.
Push.
야, 30분 걸려.
아, 머네. 스모크타운에서 중앙시장로까지 가는데 30분이 걸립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평택 거의 끝과 끝인 것 같아.
솔직히 진짜 그 칠리는 와, 진짜 오랜만에 미군 부대에서 먹었던 그 맛이었어.
맛있더라.
그냥 한국에서 진짜 오리지널 미국 pulled pork랑 brisket 느끼고 싶으면
하고 싶어?
그 아줌마한테 같은데 여기서 이제 주차를 어떻게 하냐가 문제지.
오케이. 와, 도착했습니다. 왓썸맨에서 나온 송탄 미군 공군기지.
여보, 여기네, 여기.
진짜 멋있다. 바인 것 같네, 바. 블루 오페라래. 오, 악마야, devil, devil. 할머니 간판. 무한리필 고깃집. 카멜 에스프레소. 와. 여보, 이거 봐. 완전 military야. 와, 진짜 멋있다. 맥도날드가 있네. 근데 맥도날드가 무슨 느낌이 이상한데? 오, 여기 보면 baseball, 야구, 농구 유니폼. 오, 스타 케밥. 준이 형이 갔던.
아, 맞네.
와, 여기 맛집인가봐. 사람이 꽉 차있어. 송탄의 베트남 쌀국수 맛집. Gift shop. 브라질 pork. 나 이거 되게 좋아해. 여보, 여기 미용실 살롱 마음에 드는데? 가발샵이구나.
아, 이거 이런 거 만드는 데다.
이건 뭔데?
여보, 주짓수 도복에 이거.
아, 패치! 패치 만들어준다고? 다시 아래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야, 여기 클럽도 있어, 클럽.
아니, 여기서 먹을까?
요, 아까 맛집이라고 했던 베트남 쌀국수 호치민 안으로 골목으로 들어가면
블루몽키? 뭐야, 술집인가? 공중 화장실이?
이쪽도 아니고, 어? 일로 가는 건가?
무섭게 생겼네. 무서운 형들 나오면 어떡하지?
어씨, 뭐야.
무서워. 무서운 형들.
아, <gasps> oh my god. 여기 이렇게 개방 화장실. 지하주차장인데? 화장실은 Korean 스타일이네. 카페 Counting Star. 별을 세라는 뜻인가? 에페스 그릴. 양꼬치 같은 건가 봐. 피자 커피. 피자랑 커피 파는 데는 딱 봐도. 항아리 갈비. 오, 야, 씨, 내부 장난 아닌데? 고급져, 바비큐비. 여기는 진짜 라운지 바. 와, 술집이네, 다. 2층은 다 술집이야.
이거 봐. 태극권 쿵후 알려주는.
터치다운. 타이치! 쿵푸! 오, 저기서 타이치를 배울 수 있습니다.
와, 여기 예쁘다.
뭐가?
비노 스파게티.
스파게티. 굉장히 빈티지한 이태리 레스토랑이네. 파스타 비노. Since 1999년도 여보, 우리 만났을 때. 오, 오, clay and 점점점. 공방 같습니다. 공방. 머그컵 제작을 해주는 곳 같습니다. 오, 느낌 있어. 주문 제작 머그컵 6,500원. 티셔츠 15,000원. 싼데? 이분이 하는 건가 봐. 이게 엄청 유명한 맛집 필라델피아인데 문을 닫았어 오늘은.
아닌데.
필라델피아 다음번으로. 오, 진짜 프리미엄 수제버거.
맞지?
느낌 있어. 메뉴 아메리칸 버거 런치. 난 저 칠리 치즈가 너무 땡기는데. 와, 칠리 치즈 봐. 이거 미쳤다 진짜. 송탄 미군 공군기지 방문했는데 오늘 이태원하고 좀 느낌을 비교하자면
스몰 이태원.
스몰 이태원.
이태원은 약간 요즘 시대 같고 여기는 약간 많이 낡았어요.
오늘 송탄 투어 어떠셨습니까?
아니, 생전 처음 가본 곳이라 신선했어.
아무튼 송탄 투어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